어, 반찬도 엄청 괜찮아. 오늘 아침은 따뜻함이 들어가 있는 국밥이 아닌 따뜻함이 들어가 있는 김치찌개. 어, 반찬도 괜찮아. 먹는다. 나 먼저.
음, 음, 음. 아,
아, 뭐야, 에이. 안 되겠다. 국밥도 맛있는데 집 가면 김 사야겠다. 살짝 경남 스타일로 자르주셨네. 고기가 큼직큼직한. 아, 근데 맛있다.
계란이 이쁘게 안 구워졌어.
아, 감사합니다.
밥도 먹어요.
아니, 아니, 아니.
응?
음, 음.
비는 조금씩 오지만 어차피 소나기여서 바로 그칩니다. 이제 이런 날씨는 익숙하다. 바람이 불고 비가 내려도 우리는 항상 묵묵히 걸어간다. 오늘은 사십 킬로미터 정도 갈 예정이다. 가는 길에 전설의 고향 촬영지도 지나갔다. 음, 신기했다. 또 하늘을 보니 동쪽에선 변함없이 태양이 떠오르고 있다. 세상에서 쓸모없는 경험은 없다고 생각한다. 어떤 경험이든 다 언젠간 필요할 때가 있다. 이렇게 걷는 것도 다 경험이고 나를 성장시키는 수단 중에 한 방법이라 생각한다.
진짜 대자연을
아, 진짜 빠지면 죽겠다.
이 영화에서 보던 한 장면 같아.
그러니까
이러다 이제 고래 같은 거 하나 나오면 이제
가끔은 차량을 통제하는 길에선 이렇게 놀기도 한다.
내가 이게 내가 아니 어, 랑 빠바바바
빠바바바.
빠바바바.
걸음에 집중하고 몰입을 해서 그런가 어느덧 삼척에 도착했다.
물어볼까?
떡을 너무 많이 샀죠? 응. 먹고 싶은 마음도 있고 맛있게 먹고.
항상 쉬운 길은 없다. 이제는 받아들인다. 어느덧 태양이 서쪽에서 인사를 한다. 그래, 내일도 보자 태양아. 오늘 하루도 고생했어.